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오늘부터는요, 그동안 예금자 보호 한도 금액이 5천만 원이었잖아요. 이게 1억이 된다는 뜻이에요. 1억. 예, 1억이 된다는 뜻이니까 진짜 대단한 이야기죠. 그죠? 지금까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1997년 이전에는 예금자 보호한도 금액이 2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2001년에 5천만 원까지 늘었고요. 2015년에는요, 5월에 5천만 원 다시 되면서 퇴직연금은 별도로 5천만 원 보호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2025년 9월 1일 오늘부터는 예금자 보호한도가 1억 원입니다. 이제 말입니다. 내가 은행에 1억 미만으로 예금을 해놨다면 그 은행이 망해도 나는 1억까지 원금 이자 포함해서 1억까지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저축은행에도 1억까지 돌려받을 수 있고요. 새마을금고에서도 1억까지 돌려받을 수 있고요. 그죠? 그만큼 말입니다. 예금자 보호한도 금액이 많이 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예금자 보호한도가 다 되는 거는 아니에요. 다 되는 거는. 지금 보시면 일반 금융에서 은행이나 저축은행이나 보험이나 금융투자, 여기는 됩니다. 이 금융투자라는 게 보험사, 증권사죠. 증권사. 상호금융은요, 농협이나 신협이나 수협이나 산림조합이나 그리고 새마을금고까지도 된다는 이야기고요. 사회보장성 금융이 있습니다. 이것도 됩니다. 이것도 되는데 퇴직연금은 다 되는 건 아니고요. 확정 기여형 퇴직연금 DC라고 합니다. DC형은 이게 1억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연금저축도 되고요. 사고 보험금도 됩니다. 보험금. 그러나 안 되는 게 있어요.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게 펀드가 안 됩니다. 뭐 뮤추얼 펀드도 있고 뭐 MMF라고 해서 머니마켓 펀드도 있고 이런 건 안 됩니다. 양도성 예금증서라고 하는 CD도 안 되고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도 안 됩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퇴직연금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후순위 채권도 안 됩니다. 후순위 채권도. 이것도 반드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무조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체국은 될까요? 우체국은 예금자 보호한도가 될까요? 우체국은 기본적으로 예금자 보호한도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거니까 그냥 전액 다 보호해줘. 전액. 전액 다 보호해 주는 거예요. 예, 1억이 아니라 2억이 돼도 다 보호해주고 10억이 다 돼도 보호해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자는 낮지만 우체국을 거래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예, 우체국을 거래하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는요. 그래서 예금자 보호한도가 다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말입니다. 실제 예금자 보호한도 사례를 보면 한은행에 말입니다. 한은행에 예, 지금 만약에 우리가 예, 예금을 넣었어요. 예금은 한 6천만 원 넣었습니다. 1억까지 보호되니까 6천만 원은 보호되겠죠. 연금형 예, 연금저축신탁 1억 2천을 넣었습니다. 이거는 따로 연금저축신탁만 따로 1억이 보호가 됩니다. 그리고 DC형 퇴직연금도요. 1억 5천이 들어있지만 1억까지는 돼요. 1억까지는. 1억까지는 됩니다. 여기 세 개가 다 됩니다. 이걸 합쳐서 예, 예금하고 연금저축신탁하고 DC형 연금, 퇴직연금 다 합쳐서 1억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각각 1억까지 해준다는 거예요. 각각. 예금을 여기서 떼서 또 이렇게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예금은 예금대로, 예, 연금저축신탁은 연금저축신탁대로, DC형 퇴직연금, DC형 퇴직연금이죠. DB형 퇴직연금은 안 됩니다. 아예 안 됩니다. DC형 퇴직연금은 이게 예, 1억 5천이지만 1억까지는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하나 알아야 될 게 이자도 포함입니다. 이자도. 예를 들어 1억을 넣었는데 1억 1천이 됐어요. 원리금이. 예, 이자가 늘어서. 그러면 1억까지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혹시나 새마을금고나 저축은행이나 아니면 다른 제2금융권에 거래를 하려 치면요. 절대로 1억을 넣지 마시고요. 예, 9천만 원 선, 9,500만 원 선, 뭐 이 정도 넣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이자가 보장이 됩니다. 이자가. 예, 이자가 보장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1억 넣어놓고 이자를 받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거 다 보장이 안 된다는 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거 잘 모르고 말입니다. 그냥 1억을 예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이자도 포함이라는 거 반드시 생각을 하시고 예, 적용을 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1억까지 올리니까 예, 세계적으로도 보면 대한민국이 균형을 좀 맞췄어요. 중국은 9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고요. 지금 일본도요. 예, 9,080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거든요. 우리도 이제 1억까지 되니까 조금 더 나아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예금자 보호 한도가 좀 나아졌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예, 보시는 게 좋겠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아마 예금자 보호 한도를 예, 이게 이자 많이 주는 쪽으로 옮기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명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 명심해야 되는 게, 내가 이자까지 포함이라는 것도 명심해야 되지만 내가 옮기려고 하는 저축은행이든 상호금융이든 새마을금고든 아니면 신협이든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세 가지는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부실채권 비율이 3% 미만인지 이거 확인해야 되고요. 또 BIS 비율이라고 해서 국제결제은행이 이야기하는 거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8% 이야기하거든요. 저는 8%가 아니다. 이거 10%, 12% 넘는 게 좋다. 12% 넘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현금 유동성 비율입니다. 이것도 100%만 되면 괜찮다 하지만 120%. 왜냐하면 지금 위기 때니까 120%가 돼야 되겠다. 그 말씀 반드시 드릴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저는 손해를 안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